오늘의 메뉴는 생선전입니다. 시험 시간은 이십오 분이시고요. 요구사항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선전은 영 점 오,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로 만드시오. 달걀은 흰자, 노른자를 혼합하여 사용하시오. 생선전은 여덟 개 제출하시오. 지급재료 목록입니다. 동태 한 마리가 제공되고요. 밀가루, 달걀, 소금, 흰후추, 식용유가 제공됩니다. 자, 그럼 이제 생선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태를 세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느러미를 먼저 잘라주세요. 다음 비늘도 제거해 줍니다. 이때는 꼬리에서 머리 방향으로 제거해 주셔야 해요. 머리를 대각선 방향으로 비스듬하게 잘라주세요. 배를 갈라서 내장을 제거합니다. 생선의 세장뜨기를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뒤에 우리 생식기 있죠? 생식기의 뒤에 부분을 칼을 이용해서 삼 층으로 구분해 주세요. 이때 칼집은 깊게 들어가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삼 층으로 구분을 시켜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조금 약간 우리 얘를 설명을 해서 이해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위에 부분은 조금 두껍고 아래로 갈수록 살이 조금 더 얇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 가시가 우리 살을 안쪽으로 이 내장을 보호하는 갈비뼈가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머리 부분에서부터 우리 여기 가운데 생식기 부분까지는 어쩔 수 없이 이 갈비뼈를 뜨득뜨득뜨득뜨득 잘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칼이 윗부분은 두껍고 아래쪽은 얇으니 살살 옆으로 아래로 내려가듯이 포떠야 된다는 점과, 그리고 칼집은 뒤에 이 등뼈 라인이 있는데 그 바짝 붙어서 위에 라인으로 한번 제가 긁어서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뱃살 부분 가볍게 한번 잡아주시고요. 칼집 그대로 넣으셔서 자, 드득드득드득 어쩔 수 없이 제가 뭘 했어요? 이 갈비뼈는 잘라주셔야 돼요. 자, 잘라주다 보면 뒤에 부분 생식기 부분이 나오는데요. 자연스럽게 윗부분으로 탈 수 있게끔 도와주세요. 자, 이제 우리 생식기 부분이 지나가고 나면은 드득드득 갈비뼈를 잘라야 되는 일은 없어요. 그 대신 우리가 야, 가운데 있는 통가시를 조금 바짝 붙어가는 느낌으로 칼을 뼈에 붙어서 지나가셔야 우리가 생선전에 생선이 조금, 어, 폐기물이 없이 충분하게 양이 나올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 갈비뼈를 지나가는 느낌을 잘 살려주셔야 됩니다. 자, 뒤집어서도 똑같이 갈비뼈 사-, 에이, 내장 부분 살짝 잡아주시고요. 뱃살 잡아주시고 뜨득뜨득뜨득 잘라준다 했어요. 생식기 지나가고 나서부터는 그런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뼈에 살짝 붙어서 뼈를 긁어가는 느낌으로 바짝 붙어서 살이 버려지는 일이 생기지 않게 세장뜨기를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자, 요 갈비뼈는 버려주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엔 옆으로 누워있는 갈비뼈 부분 칼 살짝 세척해서 제거해 줄 건데요. 이때는 요 도마를 이렇게 도, 이 싱크대 근처로 갖고 오셔서 계속 세척하면서 하시는 게 위생적으로 조금 더 깨끗하게 보일 수 있으니까요. 이게 도마를 약간 싱크대 쪽으로 가볍게 데리고 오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조금 더 깔끔하게 씻어가면서 하실 수 있다는 거. 자, 이렇게 갈비뼈 제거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뱃살 부분 깔끔하게 제거가 됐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 껍질 부분을 제거를 해줄 건데요. 뒤에 부분, 꼬리 부분을 잡아주시고 칼로 살짝 경계선을 만들어 주세요. 자, 이 부분을 칼을 살짝 누워서 도마에 살짝 붙여두시지 지나가시면 되고요. 껍질은 살살 잡아당기면서 지그재그 움직여가면서 살이 껍질에 뺏기지 않게끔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껍질이 제거가 됐고요. 자, 이번에 두 번째 껍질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두 번째 껍질까지 제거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린 동태는 얼려있던 제품이기 때문에 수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동태를 어떻게 할 거냐면 마른 행주나 아니면 마른 면보를 이용하셔서 수분을 제거해 주셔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에 맞춰서 성형하기가 조금 유리해져요. 그래서 얘를 수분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는 뺏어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 수분을 제거하도록 할게요. 생선에 수분이 제거되는 동안 우리 계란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은 흰자양이 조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흰자양을 아예 끈과 같이 살짝 조절을 해주시는데요. 다른 우리 육원전이나 풋고추전, 표고전처럼 흰자를 너무 많이 제거해 주시면 생선전은 여덟 개를 붙여내야 되기 때문에 양이 조금 많은 편이에요. 계란이 모자랄 수 있기 때문에 흰자를 너무 많이 덜어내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자, 수분이 잘 잡힌 우리 동태는 제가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선포를 뜨는 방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우리 생선전 뜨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머리에서 꼬리 방향으로 가시고요. 껍질은 바닥 쪽으로 만나도록 해주겠습니다. 칼을 살짝 눕혀서 뒷부분으로 당겨가면서 포를 떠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지나간 부분에서 포를 떠서 생선전 모양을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방법대로 제가 포를 떠서 모양을 만들었고요. 자, 이번에는 다르게 제가 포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이 가시 가운데 있는 가시를 제거해주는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방법으로도 모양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이 편하신지 한번 해보시고요. 편한 방법으로 일 번이나 이 번 둘 중에 아무거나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소금 후추를 뿌려볼게요. 소금과 백후추를 사용하셔서 골고루 뿌려주세요. 생선의 수분을 제거해주세요. 밀가루를 고루 발라줍니다. 이때 밀가루는 충분히 바르고 충분히 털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개의 생선전만 만들어내면 되기 때문에 전 여덟 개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계란물을 묻혀주세요. 달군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시고 생선전을 이쁘게 붙여주세요.
전이 다 익었으면 키친타올 위에 기름을 올려서 기름을 제거해주세요. 준비되어 있는 접시 위에 생선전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선전이 완성이 되었고요. 자, 우리 생선전의 합격 포인트부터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선전은 여덟 개가 나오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보다 더 많이 나오시면 굳이 그거를 다 붙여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덟 개만 붙여주시면 좋고요. 자, 생선의 길이는 머리에서 꼬리 방향으로 이 세로 방향이 조금 더 많이 줄어들게 되어 있어요. 가로 방향 여유롭게 안 주셔도 되, 됩니다. 그래서 세로의 방향만 조금 더 길게 여유 있게 주시면 되고요. 자, 제가 생선 잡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일 번으로 하시든 이 번으로 하시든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으로 하셔서 꼭 여덟 개를 제출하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고요. 생선을 보시면 색깔이 갈색이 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껍질 부분에 갈색이 조금 더 나와 있는데 껍질 부분은 뒷면입니다. 그래서 우리 색깔이 나와 있지 않은 부분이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붙여주시는 게 좋겠죠. 그러려면 우리 껍질 있는 바닥면이 먼저 붙여주지 마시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앞면 색깔이 없는 부분을 먼저 붙여, 붙이셔야 생선전의 색깔이 조금 더 이쁘게 날 수 있다는 거. 자, 물론 타거나 익지 않는 건 채점 대상에서 대, 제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너무 색깔을 많이 내셔도 안 됐고요. 그렇다고 너무 약불로 줄이셔서 생선전이 익지 않으면 우리 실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합격 포인트 잘 알고 계시고, 알고 우리 시험을 보시고 여러분들 빠른 합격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